소중했던 두 사람과 연을 끊었습니다. 저와 남편은 소개팅으로 만났는데 그때 저는 대기업에서 근무하고 있던 회사원이었고 남편은 중소기업에서 근무하고 있는 회사원이었습니다. 같은 회사원이어도 월급이 몇백만 원이나 차이가 났었죠. 저는 처음 만났을 때에는 그런 거 다 상관없고 결혼이 급했기에 그때의 남편과 속전속결로 결혼을 진행했습니다. 저는 일 욕심이 많아서 아이는 갖지 않기로 남편과 결혼 전부터 합의를 받고 지금까지 아이는 없습니다. 제가 일중독이 된 이유가 사실 저는 시골에서 태어나고 자라서 서울이라는 곳에 너무 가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코피를 흘려가며 공부를 해서 겨우 서울에 와서 성공적인 직업을 가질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 노력 때문인지 저는 서울에 상경한 제 자신이 자랑스러웠고 이 일도 오래 하고 싶었죠. 제 남편과 저의 회사는 각자 멀어서 남편의 회사와 저희 회사의 중간에 신혼집을 잡고 생활했어요. 그렇게 평소와 다름없이 같이 출근하고 같이 퇴근하면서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불행은 이제부터 시작이 되었어요. 저에게는 30년 지기 절친인 수민이가 있어요. 그 친구는 고향에서 계속 지내고 있었고 저는 서울에 올라왔지만 워낙 친하고 부모님들까지 서로 아는 사이라서 연락을 꾸준하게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수민이가 서울로 이사를 오게 되어서 서울로 직장을 옮기게 되었다고 했죠. 저는 너무 기뻤고 솔직히 회사 생활을 하면서 진짜 친구는 한 명도 없고 다 회사 사람들이라 불편했는데 어릴 적부터 친하게 지내던 친구가 서울로 오니까 행복했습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수민이의 회사는 저희 남편 회사 근처더라고요. 그래서 서울에 올라오기도 전에 여기 가자 저기 가자 하면서 기대에 부풀었습니다. 수민이는 8년 동안 사귄 남자친구가 있어요. 저와 수민이는 30년 지기 친구다 보니 워낙 어릴 때부터 친해서 주변 관련된 사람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저와 연결이 됩니다. 수민이의 남자친구도 저희 고향 사람이라 당연히 저와도 친한 사람이었죠. 이사를 다하고 수민이는 저희 집으로 와서 저녁밥을 같이 먹게 되었고 그때 저희 남편을 보게 되었어요. 수민아, 우리 남편 나 결혼식 이후로 처음 보지? 인사해, 우리 남편. 우와, 여전히 잘생기셨네요. 민정아, 너 남편 하나는 정말 잘 골랐다, 얘. 솔직히 저희 남편은 얼굴도 잘생기고 키도 훤칠해서 수민이가 저를 부러워하는 게 솔직히 기분이 좋긴 하더군요. 아무튼 그날 저희 세 명은 같이 저희 집에서 저녁을 먹게 되었어요. 저희 남편과 수민이는 오늘 처음 봤는데 다행히 장난도 잘 치고 잘 맞더라고요. 남편은 밥을 먹으면서 항상 반주를 하는데 수민이도 똑같았고 좋아하는 영화 장르나 음식 취향도 신기하게 다 잘 맞았어요.
저는 반주도 안 하고 남편과 영화 취향도 안 맞았는데 수민이가 맞으니까 남편에게도 친한 친구가 생길 것 같아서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술을 조금씩 먹다 보니 수민이가 저희 집에서 자고 가게 되었어요. 저는 완전 괜찮다며 얼른 수민이를 재웠죠. 그러다 남편이 말했어요. 여보한테 저런 친구가 있는 줄 몰랐네. 왜 나한테 진작에 소개 안 해줬어? 나랑 세상에서 제일 친한 친구인데 늘 멀리 있어서 자주 못 봐서 그래. 지금이라도 둘이 친해지면 너무 좋겠다. 그 뒤로도 혼자 사는 수민이는 너무 외롭다면서 저희 집에 자주 놀러오곤 했고 저와 남편도 둘이서 적적했는데 세 명이 되니까 집안 분위기도 살고 재밌어서 수민이가 저희 집에 오는 것을 좋아했답니다. 저는 평생 일만 하고 살아서 살림에 영 솜씨가 없어요. 그런데 수민이는 반찬도 잘 만들고 집안일도 너무 잘해서 가끔씩 저와 남편이 일을 나가러 가면 저희 집에 자기가 만든 반찬을 들여놓기도 했고 청소와 빨래도 해주었습니다. 저는 너무 고마웠지만 수민이가 힘들까 싶어 괜찮다고 그런 거 안 해줘도 된다고 극구 말렸어요. 내가 좋아서 하는 거야. 내가 하도 깔끔쟁이라서 이런 거 보면 다 치우고 싶어서 그래. 라고 수민이는 말하곤 했죠. 어느 날은 수민이가 저희 집에 왔는데 제가 보일러를 켜놓고 나갔다면서 자기 없으면 저희 집 난방비 엄청 나왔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런 수민이가 너무 고마웠고 진짜 이런 친구 어디 없다고 생각했어요. 저희 집을 저보다 더 많이 생각해주니까 늘 고마워서 저희 집으로 자주 초대해서 저녁밥도 먹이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은 저와 남편 그리고 수민이가 셋이서 앉아서 저녁밥을 먹고 있는데 저희 남편이 버섯 반찬을 세상에서 제일 좋아해요. 그래서 버섯 반찬을 남편의 앞에 가져다 줬습니다. 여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반찬이네? 응, 수민이랑 나는 버섯 못 먹으니까 우리 여보 다 드세요. 그런데 갑자기 수민이가 버섯을 먹기 시작하더라고요. 수민이는 어릴 때부터 버섯을 싫어해서 못 먹었는데 갑자기 잘 먹길래 어? 수민아, 너 원래 버섯 싫어했잖아. 라고 하니 수민이는 남편 앞에 있는 버섯을 먹으면서 무슨 소리야. 내가 버섯을 얼마나 좋아하는데. 나 원래부터 버섯 좋아했어. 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희 남편에게 민정이 버섯 못 먹으니까 저희 나중에 버섯 맛집 가요. 라고 했죠. 셋이서 같이 다니는 건 괜찮았지만 저 빼고 단둘이서 어딜 가는 건 조금 질투가 나긴 했어요. 그래도 남편이 버섯 못 먹는 저를 위해서 버섯 음식을 많이 포기하고 살았었는데 수민이 덕에 버섯 음식을 먹을 수 있으니 다행이라고 생각하려고 했습니다.
그날도 당연히 수민이와 남편은 반주를 했는데 다음 날이 토요일이라 남편이 많이 마셔서 취했습니다. 취한 남편을 안방에서 재우고 취기가 오른 수민이와 거실에 앉아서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수민이가 넌 남자 잘 만나서 부러워. 나도 네 남편 같은 사람 만나고 싶다. 내가 만나는 것들은 왜 다 이 모양이냐? 라고 하는 겁니다. 수민이는 취할 때마다 항상 이런 말을 해요. 처음에는 취해서 농담을 하는 건가 했지만 취할 때마다 버릇처럼 이 말을 계속 말하니까 조금 짜증나더군요. 너 8년 동안 사귄 민수는 어떻게 하고? 우리 민수랑 우리 남편이랑 넷이서도 한번 만나야 하는데. 민수? 야, 말도 마. 8년 동안 사귄 게 뭐가 사귄 거니? 그냥 서로 외로우니까 옆에 붙어 있는 거지. 참, 넌 남편이랑 오래 연애 안 해봐서 몰라. 어? 그럼 너 수민이랑 결혼할 거 아니야? 결혼? 결혼은 너무 같다, 얘. 수민이는 민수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았죠. 다음 날이 되었는데 주말이라 조금 쉬려고 했지만 급하게 회사에 중요한 일이 생겨서 저는 급히 아침부터 집에 수민이와 남편을 두고 회사로 갔어요. 아마 그때가 제 인생 최대의 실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회사를 마치고 해가 질 때쯤 집으로 들어왔는데 집에는 아무도 없더라고요. 전화를 해보니 받지도 않아서 묵묵히 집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때 남편 혼자서 집으로 들어왔죠. 어디 갔다 와? 아, 수민 씨가 집에 데려달라길래 집에 데려다 주고 왔어. 뭐? 걔를 왜 집에 데려다 주고 와? 걔 혼자서 갈 수 있잖아. 아니, 난 여보 친구니까 데려다 준 거지. 수민 씨가 먼저 자기 차비 아깝다고 하면서 차로 데려다 달라고 하던데? 그래서 데려다 준 거야. 수민이 집에 들어간 건 아니지? 무슨 소리야. 그냥 동네 앞에 데려다 주고 난 바로 왔어. 남편이 오히려 화를 내면서 당당하게 아니라고 하니까 저도 믿었고 그 상황은 그렇게 끝났습니다. 그런데 원래 집에 들어오면 한참 뒤에 씻는 남편이 그날은 집으로 오자마자 바로 화장실로 들어가서 샤워를 하더라고요. 남편은 밖에 옷을 벗어놓고 들어가는데 그날은 뭔가 달랐어요. 아마 그때 눈치를 챘어야 했던 것 같아요. 저는 더 이상 수민이와 자주 만나면 안 될 것 같아서 앞으로는 우리 집에 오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수민이는 바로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날 오랜만에 집에 남편과 단둘이 있어서 오붓하게 분위기도 잡을 겸 와인과 스테이크를 준비하고 퇴근하는 남편을 기다렸어요.
남편이 퇴근을 하고 집으로 들어와서 어두운 조명과 식탁에서 와인잔을 들고 있는 저를 보자마자 말한 첫마디가 뭔지 아세요? 오늘은 친구 안 왔네? 였습니다. 저는 이 상황에서까지 수민이를 생각하는 남편이 수상했어요. 왜? 왔으면 좋겠어? 오늘은 오랜만에 여보랑 단둘이서 오붓하게 밥 먹고 싶어서 오지 말라고 했어. 에이, 왜 그랬어? 혼자 있을 텐데 같이 밥 먹으면 좋지. 남편의 반응도 수상했죠. 지금 여기서 수민이의 생각을 왜 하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아무튼 저는 찝찝한 기분으로 같이 스테이크를 먹고 거실에 앉아서 TV를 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현관문 비밀번호가 누르는 소리가 나더군요. 저는 너무 놀랐는데 남편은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TV를 보고 있더군요. 그런데 현관문을 열고 들어온 사람은 바로 수민이었습니다. 수민이는 자신의 손에 있는 치킨을 보여주면서 말했어요. 짠! 다들 놀랐지? 내가 치킨 사왔어. 얼른 먹자. 나 보고 싶었지 다들? 수민아, 내가 오늘 오지 말라고. 아니, 혼자 집에 있는데 너무 심심하고 적적하잖아. 치킨 이거 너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너 주고 싶어서 사왔어. 에이, 여보. 친구가 기껏 여보 생각해서 먼 길 달려와서 치킨 사왔다고 하는데 고맙다고 하고 먹어야지. 왜 그래? 저는 어쩔 수 없이 거실 탁자에 앉아서 셋이서 치킨을 먹기로 했죠. 그런데 수민이가 저와 남편 사이에 떡하니 자리 잡더라고요. 저는 그래도 그것까진 괜찮았지만 수민이가 닭다리는 자기 앞접시에 하나, 남편 앞접시에 하나 이렇게 놓여놓고 저한테는 날개를 주는데 그러면서 하는 말이 넌 날개 좋아하지? 라고 하더라고요. 마치 부부 사이에 제가 낀 것 같았습니다. 게다가 한술 더 떠서 수민이가 갑자기 술이 먹고 싶다고 하면서 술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그럼 너 집에 어떻게 가려고? 여기서 자고 가면 되지. 뭘 새삼스럽게. 아, 그래? 너 방값 안 아깝니? 응, 안 아까운데? 너 내일 약속 뭐 없어? 응, 없는데? 제가 계속 수민이한테 눈치를 줘도 수민이는 알아챈 것 같았지만 절대 집으로 돌아갈 생각은 없더라고요. 그날도 그렇게 술을 먹고 저와 남편은 자려고 안방에 들어가서 누워서 자려고 하는데 손님 방에 있던 수민이가 저희 안방 문을 똑똑거렸습니다. 문을 열어주니 늘 혼자 잤던 수민이가 갑자기 자기가 혼자 자기 무섭다며 베개와 이불을 들고 왔더군요. 수민이는 결국 저희 안방 침대 밑에서 이불을 깔고 자버렸죠.
저와 남편은 자기 전에 대화도 많이 하면서 자는데 수민이가 껴버리니까 말이 잘 통하는 수민이와 남편은 둘이서만 조잘조잘 대화를 하다가 자버렸습니다. 다음날 수민이와 남편은 같이 출근을 했고 저는 쉬는 날이라 집에서 쉬고 있었죠. 그렇게 저녁이 되어서 저는 저녁 준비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수민이가 저희 집 현관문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오는 겁니다. 생각해보니 어제도 오늘도 비밀번호 아는 것이 이상하더라고요. 너 현관문 비밀번호 누가 알려줬어? 누가 알려줘? 네 남편이 알려줬지. 근데 수민아, 솔직히 우리 집에 이렇게 다른 사람이 연락도 없이 비밀번호 누르고 들어오는 거 솔직히 좀 불편해. 앞으로는 오기 전에 연락해줘. 우리 비밀번호도 바꿀게. 얘, 너 사람 참 그렇게 안 봤는데 정말 정없다. 우리가 그냥 친구 사이니? 무려 30년 지기 친구인데 이런 것도 못 봐줘? 그래, 너 다 알아서 해라. 진짜 속 좁은 계집애. 저는 당연히 수민이가 잘못했다고 미안하다고 사과할 줄 알았는데 수민이는 오히려 제 잘못으로 몰고 가더라고요. 저는 수민이의 말에 대답도 하지 않고 그냥 저녁밥을 준비했습니다. 어색한 분위기 속에서요. 남편이 퇴근할 때쯤 수민이가 갑자기 화장품을 얼굴에 톡톡 바르면서 나갈 준비를 하더라고요. 너 저녁밥 안 먹고 어디 가게? 내가 어딜 나가? 나갔으면 좋겠니? 저도 슬슬 수민이의 무리한 태도에 짜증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럼 화장은 왜 하는 건데? 아, 새로 산 화장품이라서 그냥 발라보는 거야. 그러고 몇 분 뒤 남편이 도착했죠. 수민이는 화장된 얼굴이고 저는 하루 종일 집에 있어서 초췌한 얼굴에 머리도 감지 않았고 옷도 후줄근한 것을 입고 있었죠. 그런데 남편이 하는 말이 여보, 좀 꾸미고 다녀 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도 수민이 앞에서요. 한 번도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는 남편이 수민이 얼굴 제 얼굴을 번갈아가며 보더니 그런 말을 하더군요. 자존감이 정말 바닥을 치더라고요. 수민이가 저희 집에 드나들기 시작했을 때부터 남편이 저를 대하는 분위기가 완전 달라졌고 저는 그때가 돼서야 둘 사이에 무언가가 있다고 예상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도 역시 수민이는 저희 남편 차를 타고 같이 출근을 했고 저는 다른 방향이라 혼자서 출근을 했어요. 그런데 점심에 먹은 밥이 잘못된 건지 갑자기 배가 너무 아파오고 식은땀이 줄줄 흐르길래 점심시간에 병원에 갔더니 장염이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회사에 반차를 내고 아픈 몸을 이끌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집에는 TV 소리가 아주 크게 나오고 있었고 신발장에는 수민이의 신발과 남편의 신발이 있었어요. 저는 그때 직감적으로 깨달았어요. 분명 둘 사이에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요. 그리고 만일 제 예상이 맞다면 저는 꼭 그들을 지옥으로 보내버리기로 결심했죠.
밖에서 1분 정도 심호흡을 하고 마음을 다잡으면서 안방문을 열었어요. 역시 제 예상은 정확히 맞아떨어지더라고요. 여보, 진짜 딱 한 번이야. 정말 딱 한 번만 봐줘. 다신 안 그럴게, 어? 언제부터 둘이 만났니? 사귄 건 아니야. 사귄 건 아니고 그냥 가끔씩 만나는 사이. 정말이야, 이건. 나한텐 똑같아. 너도 잘못했고 쟤도 잘못했어. 됐고 그냥 이혼하자. 아, 여보, 그건 안 돼. 제발, 절대. 저는 남편의 말을 무시하고 집으로 뛰쳐나와서 한강으로 간 뒤 생각 정리를 했습니다. 30년 지기 친구 수민이와 저는 주변 사람들이 모두 연결되어 있다고 했었잖아요. 저는 한강에서 생각을 하다 보니 어느새 해가 저물었더군요. 저는 결심했고 실행했어요. 수민이와 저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같이 나왔기 때문에 동창들 카톡방들과 시댁 카톡방까지 남편과 수민이와 관련된 사람들이 있는 모든 카톡방에 아까 찍은 동영상을 보냈습니다. 다들 반응이 대단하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민이 남자친구이자 제 친구인 민수에게도 그 동영상을 보냈습니다. 민수는 이미 눈치를 채고 있더군요. 아, 그리고 수민이의 부모님 번호까지 제가 다 알고 있어서 그 번호로도 보냈습니다. 정말 잔인하죠? 저한테 그런 짓을 할 거였다면 이 정도 대가는 치를 생각을 했어야죠. 그리고 당연히 남편이 일하는 회사와 수민이가 일하는 회사의 고객 게시판에 글도 썼고 그들은 결국 사직서를 내야 했습니다. 남편은 미안하다고만 하고 수민이는 그 이후로 연락이 전혀 되지 않고 어디서 뭘 하는지 모릅니다. 서울집도 가봤는데 없더라고요. 남편은 너무 불쌍해서 합의이혼을 하기로 했고 수민이는 얼굴이라도 보기 위해 상간녀 소송을 했습니다. 30년 지기 친구라더니 친한 친구일수록 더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저희 남편과 불륜을 일으키고 오히려 제 앞에서 당당히 지내는 수민이의 얼굴을 생각하면 지금도 속에서 천불이 나는 것만 같아요. 상간녀 소송은 진행 중이지만 아마 수민이는 결국 빚을 지면서까지 저에게 위자료를 지불해야 할 겁니다. 그리고 저는 저희 동네에는 다 소문이 나서 다른 동네로 이사를 갔고 새 보금자리에 적응하고 있어요. 남편과 수민이는 아직 만나는지 어떻게 되었는지 몰라요. 정말 다신 결혼 생각 같은 건 없고 친구를 만들 생각도 없네요. 여러분도 저처럼 이런 일 겪지 마시고 친구 잘 사귀고 남편도 잘 만나시길 바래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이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